보신 고린도후서 4장 7절로부터 15절 말씀에 보배를 담은 질그릇이라는 제목입니다. 보배를 담은 질그릇. 질그릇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우리 모두가 다 한국에서 사신, 또 더군다나 시골에서 사신 분들은 다 아시는 그릇이죠. 아주 깨지기 쉽고 또 투박하기 이를 데 없는 그런 그릇이 질그릇이지 않아요? 근데 그런 질그릇이 우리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나라는 얘기입니다. 내가 그 정도가 됐다 그런 얘기죠. 근데 그 안에다가 그렇게 투박한 질그릇이라고 하는 별봄 쓸모없는 그릇에다가 뭐를 담았다고요? 뭐를 담았다고 그랬어요? 질그릇에다가 뭘 담았다고 그러셨습니까? 다들 얘기 말씀드렸는데 보배를 담았다고 그랬습니다. 그렇죠? 오늘 본문 가운데서도 나오신 말씀이 그 말씀 아니에요? 그래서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차근차근하게 나는 과연 질그릇인가? 아니면 나는 놋그릇인가? 아니면 정말 내가 보배스러운 아름다운 그릇이었는가를 생각하면서 내 속에 담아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한번 차근하게 생각해 보면서 말씀을 드리셨으면 아주 쉽게 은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 봅니다. 우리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에게는요, 그리스도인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것을 바로 바라볼 줄 알아야 돼. 바로바로 바라볼 줄 알아야 돼. 바로 볼 줄 알아야 된다 그러죠. 그러니까 바로 볼 줄 알아야 한다고 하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믿음으로 볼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내 속에 들어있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삶을 사는 사람에게는 믿음으로 무엇이든지 보고 믿음으로 무엇이든지 생각할 줄 아는 삶이 가장 중요하다, 그런 뜻이 되겠죠. 무엇보다도 가장 귀하게 또 여겨야 될 것은 뭐냐면 생명을 아주 귀하게 여기는 그런 것을 여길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의 생명을 살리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셨다고 하는 이야기는 이미 우리는 다 알고 있는 얘기입니다. 유치원 아이들도 다 아는 말씀 아닙니까? 그런 말씀 아니잖아요. 죄로 인해서 영적으로 죽은 상태인 인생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몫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라고 마태 16장 26절에 말씀을 해 주신 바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 말씀에는요, 생명 중심의 귀한 뜻이 담겨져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는 돈을 생명보다 더 귀하게 여기는 사람들의 사고방식과는 전혀 다른 내용의 말씀 아니겠습니까? 인간의 생명을 가볍게 여기는 것은 사탄 마귀에서 나오는 말씀이 되는 것이지요. 사탄 마귀는 아주 가볍게 여기기 짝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라 하시고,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시라고 하시겠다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여기서 말씀한 도적은 거짓 교훈을 가르치는 자들을 얘기하는 것이지요. 즉 말하자면 좀 더 잘났다고 자기가 아는 바가 많다고 해가지고 자기 내용적인 내용만 하고 자기를 자랑삼아 하는 그런 말들을 많이 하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양을 귀히 여기지 않고 온갖 거짓말로 유혹을 하는 사람들, 그리고 멸망길로 우리를 이끌어가는 사탄 마귀를 포함한 그런 말씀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되 풍성히 주시기 위해서 세상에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하나님의 아버지께로 인도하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그 자체시라고 하는 사실은 우리는 이미 알고 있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하나님의 아버지께로 인도하십니다. 그러기에 복음은 영원히 멸망당할 인생들에게 영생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 자체도 우리는 이미 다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믿고 믿는 복음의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이시기에 저에게 나오는 모든 말씀은 영광, 영생을 주시는 말씀이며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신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넣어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 확실하게 알고 그렇게 확실하게 우리 마음속에 빛을 간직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셔야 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3, 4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하셨습니다. 사람들의 빛이 어디서 나왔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말씀 속에서 나오신 말씀인 것이 바로 그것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 고린도후서 4장 7절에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뭐라고 말했느냐면 우리에게 이 보배를 어디에 가졌다? 질그릇에 가졌다 그랬습니다. 질그릇은 나입니다. 나라는 자신, 나 자신을 질그릇으로 생각하시면서 이 말씀을 들으신다고 한다면 더욱더 큰 은혜가 이루어지리라고 믿습니다. 보배라고 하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말씀을 하는 것이고요. 그 질그릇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의 심성, 즉 말하자면 우리 자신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택함 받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이 보배를 소유한 사람들 중에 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모두가 다 이 보배를 소유하신 분들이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는 이 아름다운 보배가 다들 들어있다 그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이 아름다운 보배를 여러분들이 가지셨다면 그 보배다운 행동을 해야 되고, 보배다운 말을 해야 되고, 보배다운 여러분 사랑을 나누어 가져야 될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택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즉 말하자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존귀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하나님의 자녀들의 마음 안에 임하여 계시게 되셨다 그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하나님의 자녀 마음속에 임하여 계시다고 한다면 그 마음속에 들어있는 그 계시를 통해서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어떤 처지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귀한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믿음의 복음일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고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과연 그렇습니다. 나는 질그릇입니다. 아무것도 연약하게 이를 데 없는 질그릇입니다. 투박하게 이를 데 없는 질그릇입니다. 깨질 수밖에 없는 질그릇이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뭐가 그렇게 잘났다고, 뭐 그렇게 배운 게 많다고, 뭐가 그렇게 가진 게 많다고 우리는 그렇게들 자랑들 하고 살는지 모르겠다는 얘기 아닙니까? 우리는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나 스스로를 조용조용히 생각해 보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 잊지 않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질그릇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진흙으로 만드는 거 아닙니까? 아주 투박한 그릇 아닙니까? 아주 정말 돈 한 푼 없는 가난하게 이를 데 없는 사람이 쓰는 그릇이 질그릇 아니었느냐 그런 말씀 아닙니까? 과거에 솔직히 말해서 사기 그릇 쓰는 사람도 몇 사람 없었습니다. 시골에서는. 주로 그저 제일 싸게 이를 데 없는 질그릇을 갖다가 사다가 살았던 우리들 아니겠습니까? 이런 질그릇을 가른 우리가 그 질그릇이라고 하는 것은 더더군다나 유약까지도 바르지 않은 그릇이 질그릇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유약을 바른다는 건 그릇이 거무죽하게 하는 약탕기 같은 것을 유약을 바른 그릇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다 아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투박하고 작은 충격에도 잘 깨지는 그릇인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를 생각해 보시면서 이런 말씀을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우리를 질그릇에 비유한 이유는 인간의 연약함을 표현한 것이로서 사람이 이성을 가진 존귀한 존재는 분명하지만 한편으로는 질그릇처럼 연약한 존재이기도 하다고 하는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즉 말하자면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에서 깨달음을 갖고 그 깨달음대로 순종하면서 걸어가는 삶을 살기를 원하는 말씀이 아닐까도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요, 복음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수많은 환난을 많이 당했습니다. 그런데도 그 모든 환난을 이겨낼 수 있는 힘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11장 23절 이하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는데 일주야를 기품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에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고 애쓰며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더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바울이 이런 고난을 받았을까? 우리 한 생각해 보실 수 있지 않습니까? 이미 다 여러분들은 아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과연 우리가 이런 고난을 당했다면 우리는 어떻게 감당할 수 있었을까요? 감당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면 어떻게 했었을까요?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이 당한 고난은요, 감히 상상하기도 어려운 그런 처지에 당했을 때가 많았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자기 능력으로 그 같은 고난을 감당했다고 말하고 있지를 않습니다. 자기가 했다고 말하지를 않습니다. 바울은 오히려 본문 고린도후서 4장 7절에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능력이 심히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으로 알게 하려 함이라 하면서 모든 공로를 하나님께 돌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자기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의한 것이라고 고백하며 하나님께서 내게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4장 13절에 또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어려움을 이겨낸 불굴의 의지를 가진 사람들을 인간의 승리라고 칭찬하며 자랑하기도 하지만은요. 그러나 인간의 진정한 힘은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에 있음을 반드시 깨닫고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인간이 아무리 강한 자라 할지라도 인간의 힘이 언제 깨질지 알 수 없는 질그릇에 불과하다는 것 자체도 깨닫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말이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역사도 사도 바울과 같이 질그릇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육신만 질그릇이 아닙니다. 정신도 심령도 질그릇이기 때문에 깨닫지도 못하고 제대로 행하지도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이루 말할 수 없지를 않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좌절하기도 하고 낙망하기도 하며 시험을 당해 흔들릴 때마다 자신의 질그릇 같다는 것을 실감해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자신을 강한 자로 여기지 말고 깨지기 쉬운 질그릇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하시는 귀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소아시아와 마게도니아와 그리스와 로마 등 여러 곳을 다니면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면서 많은 교회를 세웠고 복음을 전하느라고 그 많은 심한 고난과 환난을 당했던 분 아닙니까? 그러기에 고린도후서 1장 8절 이하에 보면요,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힘에 지나도록 심한 고생을 받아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 마음에 사형 선고를 받을 줄 알았으니라고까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요, 사형 선고를 받는 것과 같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을 믿고 의뢰하였더니 사망에서 건짐을 받는 경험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떠한 일에도 자기 업적을 자랑하거나 자기를 내세우거나 자기 능력을 높이 칭찬하지 아니했단 말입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11장 30절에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나의 약한 것을 자랑하노라 하고 약한 것만을 자랑했던 그런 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고린도후서 12장 10절 이하에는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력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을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의 강함이라고 했습니다. 약할 그때의 강함이다. 내가 연약하게 이를 데 없다고 하나님께 매달렸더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강한 힘을 주셨다는 그런 뜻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바울이 이 그 많은 환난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의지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신 결과라고 믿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고린도후서 4장 7절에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능력이 심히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고 말하고 있지를 않습니다. 8절 9절에서는요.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라고 했습니다. 바울이 질그릇같이 연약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복음사역에 위대한 승리를 할 수 있었던 것이 바로 그가 가진 복음의 능력이 있었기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기에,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되었다고 하는 것을 깨닫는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말하기를 첫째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는 사람은 고린도후서 4장 8절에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8절에 두 말씀을 했고 9절을 통해서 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어려운 문제가 우리를 짓누르기도 하고 때로는 피할 때를 찾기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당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인해서 많은 근심이 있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혹여 고린도 교인들이 자기의 권면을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더욱 어려워진다고 하는 걱정으로 고린도 교회에 파송한 디도가 돌아오기를 아주 초조하게 기다리기도 했었습니다. 고린도후서 7장 5절에 보면 당시 사도 바울의 심정을 잘 표현한 말씀이 있습니다. 4장 7절 5절입니다. 7장 5절입니다. 고린도후서 7장 5절입니다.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의 육체가 편치 못하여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투며 안으로는 두려움이라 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어려움이 사도 바울을 절망에 빠뜨리지는 못했습니다. 힘에 지나도록 심한 고생을 받아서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마음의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을 때 바울은 그 같은 시련에 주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깊이 깨달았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어려움을 당하십니까? 어려운 힘이 붙여서 어쩔 줄 모를 때가 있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시는 말씀이 있으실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을 의뢰하기 위함이라고 하는 그런 깨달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십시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않게 해주실 것을 굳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할 것이라고 고린도후서 4장 8절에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을 힘입어 어떠한 환난이나 역경도 이겨낼 수 있게 해주신다는 말씀인 것이죠. 영적인 싸움에서도 때로 패할 때도 있지만 결국은 승리를 거두게 하신다는 내용의 말씀인 것입니다. 다윗은요, 시편 37편 23절 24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시나니 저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니라고 말합니다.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또한 잠언 24장 16절에서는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의인은 재앙으로 인하여 악인은 재앙으로 인해서 넘어지느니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마귀는요, 때때로 우리를 넘어지게 하기도 하고 힘들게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성도는 쓰러져 넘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힘입어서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8, 9절에는요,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9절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한다라고 확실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가 없으면 면류관도 없다는 말과 같이 고난이 없으면 영광도 없다는 얘기인 것이죠. 우리에게 고난이 왔다 할지라도 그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힘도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내용의 말씀이 바로 그런 말씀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요, 십자가의 죽음을 이기셨기 때문에 영광의 부활도 하셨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고난이 영광이 되기도 하고 죽음이 생명으로 변하는 것을 믿으셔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요, 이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에 교회를 위해서 당하는 고난을 마다하지 않고 간절한 모습으로 열심히 다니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다녔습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믿음으로 바로 섬으로 인해서 주님의 생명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라면 어떠한 고난도 심지어 죽음까지도 마다하지 않겠다는 바울 사도의 그 결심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믿음으로 바로 섬으로 주님의 생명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라면 어떠한 고난도 심지어 죽음까지도 받지 않겠다고 하는 그 바울 사도의 그 용기 있는 말씀, 그 힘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가를 우리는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의 믿음으로 바로 섬으로 참된 믿음을 가지고 옳게 사는 삶, 이것이 얼마나 귀중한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깨닫게 해주시기 위해서 나는 바로 깨지기 쉬운 그릇이 질그릇이라고 하는 이것을 표현 삼아서 얘기해 주신 그 귀한 말씀, 우리가 차근하게 마음속에 간직하시고 우리도 잘난 채 하지 아니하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삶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그러기 위해서 바로 믿음으로 바로 섬으로 인해서 주님의 생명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라면 어떠한 고난도 심지어는 죽음까지도 무서워하지 않았다는 그 바울 사도의 그 굉장한 엄청난 믿음을 우리들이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은 주님께 받을 상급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4장 14절 본문입니다. 4장 14절입니다. 한번 찾아보시고 읽어보실까요? 4장 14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자, 찾을 때 다 열어놓으셨으니까 한번 찾으셔서 각기 큰 목소리로 내 마음속에서 내 입을 통해서 하는 얘기가 내 가슴속으로 내 머릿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함께 큰 목소리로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4장 14절 시작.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니라고 말했습니다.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로마서 8장 18절에서는 생각컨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라고까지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질그릇같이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여기 여러분들 앉아 계신 여러분들도 모두 질그릇 같은 분들이십니다. 그런 모습으로 깨닫고 기도하신다면 하나님께서는 질그릇 속에 보배를 넣어주시라고 확실히 믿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잘났고 내가 모든 것이 다 알고 내가 최고라는 생각을 가지고 기도하신다고 한다면 여러분들하고는 하나님은 거리가 멀게 생각하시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사실이 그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질그릇같이 연약하지만 이처럼 위대한 승리를 경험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가진 보배, 즉 복음, 즉 하나님이십니다. 잊지 않는 여러분이 되셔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려면 핍박과 어려움도 만나게 될 수 있습니다. 또 많이 만나기도 합니다. 그럴 때 질그릇 같은 나를 구원하셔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꾼으로 사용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생각하시면서 기쁨으로 하나님께 순종하시는 여러분이 되실 때 하나님은 더욱더 여러분들을 사랑해 주시고 여러분들을 장중에 하나님을 넣어주시고 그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늘 계셔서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더 즐거움으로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사실 잊지 않고 깨닫는 여러분이 되셔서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섭리하셔서 모든 일을 감당하시고 남음 있게 해주시리라 굳게 믿고 나 같은 질그릇같이 담긴 질그릇에 담긴 보배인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간직하여 행함으로 승리해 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조금 더 길게 하려고 그러다가 넉 장을 빼고 그냥 여러분들에게 간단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여러분들 마음속에 깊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면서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삶을 사시는 귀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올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생명이시요 우리에게 믿음과 생명력을 주시는 원천이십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사는 사람은 어떤 난관과 위기에도 일어날 수 있음을 믿습니다. 비록 질그릇 같은 나에게도 허락해 주신 보배로운 복음을 우리의 심령 속에 꼭 간직하여 믿음으로 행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로 채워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